4, 3, 2, 1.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뚫어보시지.
얘 취하긴 취했나 보다.
<laughs> 그러니까.
솔저. 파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위.
파라카.
APM 좀 위협할까?
자, 디바 따라가요.
위도우 뒤에 있다. 아, 이거. 아, 파라. 뭐야, 파라 뭔가 잡았는데 <laughs> 파라가 아니었나?
방어 매트릭스 전개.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왜 파라한테 죽었냐?
부스터 발동.
팀에 가서 술 많이 취했나봐. 포탑은 여기다 다 깔아놓은 것 같네.
에이.
아, 심해 진짜. 민폐다. 아니 왜 이렇게 딜을 못해?
다시 한판 해보자고.
자리야 빠져요.
뚫어보시지. APM 좀 위협할까?
에이.
이륙. 누가 치료줘?
계속 치료해.
안녕.
이 위에 위도우 있는데.
올라가요.
한조도 있네.
아이 파라 파라 파라.
비상 탈출.
아이고 파라.
Personne ne chasse pas mon regard.
그냥 솔저 해주면 돼? 맥크리 빼고.
나이.
아직 죽기 이르다고.
목표를 포착했다.
스트레스 해결.
어디서 포착하는 거야?
리퍼드
쟤네는 힐러도 없는데.
방어 매트릭스 전개.
그냥 힐러 뺄래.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온라인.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방어 매트릭스 전개.
아, 왜 터져 나는?
알겠어.
나는 왜 터트려?
회복됐어.
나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겐지 개편데. 아.
나중에 제가 아는 도일이라는 형 와도 되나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쟤를 혼내주자.
어?
준비 완료.
누구?
거점.
나중에 제가 아는 형 와도 되나요?
나중에 언제 오게.
그러게요. <laughs>
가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명 동시 처치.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다시 한번 싸워볼까?
뭐야? 포탑 있었는데 바꿨나며? 아, 이런?
먹었다.
점을 점령했습니다.
지금 온다는데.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뚫어보시지.
보호막 씌워졌네.
올라면 오라고 해. 여기 술 먹고 하는 애보단 낫겠다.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고딩이니까 술 먹진 않겠지. 아, 먹을래.
석양님 초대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런, 씨.
어우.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우.
그지 같은 타이밍.
2번은 왜 이렇게 안 맞냐?
죄송, 트랙 어그로 뻔했네.
아직 죽기 힘들다고.
어우, 이제 자리야 괜찮.
APM 좀 늘려볼까?
와도 됩니까?
와, 오라고 해.
방어 매트릭스 전개.
근데 올해 못, 우리 올해는 안 해서 우리도.
아, 네.
아, 아재잖아.
뚫어보시지.
피곤해서.
아니.
체력적인 한계 때문에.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방어 매트릭스 전개.
저 친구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 판다 제가 저번에 저 아이디 한번 썼었어요. 저번에 판다라는 아이디.
0.28? 28cm라는데 빨리.
아직 죽기 힘들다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물을 움직여.
28cm 뭡니까? 빨리 해요. 저거. 어떻게 밀어, 빨리.
응!
빛보다 빠른 클릭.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알겠어.
빨리 조져, 조져.
힐러가 없네. 2탱인데 힐러.
내가 힐러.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갑자기
자리야는 지원가가 더 가깝.
저기서부터 던져.
원래 힐러는 솔저지.
어? 참.
빵 2kill.
참나.
하하하.
깜짝이야.
난 다음 판.
응, 왜 죽었냐, 쟨?
겐지
이제
아하하.
하.
뭐야?
나 혼자 밀지.
알았음.
민트 형의 설계였다.
이런 한조, 아씨.
궁 과거에서 있다.
힐러가 참.
나 밀고 있어요, 뒤에서.
궁극기 충전 중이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아니, 맥크리가 죽인 게 아니라.
맥크리, 맥크리. 으아! 점점점.
화물을 옮기는 중이야.
아이, 진짜. 빨리 밀어요, 빨리 밀어.
내가 밀었지. <laughs> 왜 아무도 없냐?
예. 우리 지금까지 딱 승리 두 번 해봤어.
아, 죽었어. 궁 쓸라 그랬는데. 아, 투수깨비님이 지금 탭키가.
아,
오.
두명 동시 처치.
끝이야, 저게.
스킨 부럽다. 뭐야.
<laughs> 그냥 쐈는데 죽어.